안녕하세요. 연원 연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목은 제목은 피아노 소녀이고요. 음, 그럼 시작할게요. <clears throat> 안녕, 별이야, 잘 부탁해. 아니, 안녕, 별이야, 잘 부탁해. 두 별이가 있어요. 예쁘다. 쉬는 시간. 뭐 하는 거야? 내가 해야지. 쉬는 시간. 저, 저기, 우리 친구 할래? 머리 묶, 아니, 머리 묶어야지. 저기, 우리 친구 할래? 그, 그래. 샤샤야! <coughs> 어, 남자애들이다. 그럼 안녕. 샤샤야. 이제부터 별이야입니다. 별이야. 와, 이게 뭐야, 저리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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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별이님, 즐겁게 하셨습니까? 네. 빨리 갑시다. 저 갔다 왔어요. 저 갔다 왔어요. 그럼 고고싱. <coughs> 음, 랄랄랄랄랄라. 음.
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. 불이 켜져 심장이 깜깜해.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. 너의 마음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. 어느 틈에 놓쳐버린 걸까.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여전히 나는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그 말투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아직은 너 몰래 간직하고 싶은 밤 밤 밤 밤 밤 하늘을 날아.
오신 기억은 있습니까? 내가 첫사랑 다음 곡. 네.
Time for the moonlight 꿈속에서 너를 만나 열렬한 사랑 고백해볼까.
사탕별별이랑 춤도 춰보았고요. 레드별별이랑 리얼 레드별별이랑 같이 춤 춰봤습니다.
드디어 잡았구나. 고생했어. 축하해.
창문 너머로 너를 계속 불러보고 있어. 이렇게 너랑 나 우리 둘의 사이가 조금 더 좁혀지길 기대하고 싶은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 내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젠 보내줄게. 아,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지금 이렇게.